시편 백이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기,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살아갑니다. 어, 우리가 인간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이상 대화를 안 나누면서 살아갈 수는 없죠. 이제는 사람들 사이에서만 대화를 나누는 게 아니라 이제는 동물하고도 대화를 나누기도 하고 핸드폰이나 컴퓨터하고 대화를 나누기도 하는 그런 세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화라는 거는 우리 삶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화가 원활하게 진행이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원활한 대화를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집중입니다. 우리가 당연히 대화에 집중을 해야 대화를 잘할 수 있겠죠. 그래야 우리가 하는 말을 상대방도 잘 알아듣고 상대방의 말을 우리도 잘 알아듣고 또 저도 우리도 집중해서 무슨 말을 할지 주의하면서 상대방한테 우리의 말을 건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중이란 거는 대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인데 지금 상대방이 우리한테 대화에 집중하고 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대화에 임하고 열심히 말을 해도 상대방이 집중을 안 하고 듣는 둥 마는 둥 하면 대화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상대방이 지금 우리한테 집중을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이거를 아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중에 한 가지 꽤 확률이 높게 알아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시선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우리의 눈을 보고 우리의 눈을 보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으면 그 사람은 높은 확률로 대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딴 데 보거나 지나가는 자동차 같은 거 보거나 아니면 핸드폰이나 이렇게 만지작거리면서 보고 있으면 그러면 대화에 집중하고 있지 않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왜냐? 우리는 무언가를 행동을 할 때 눈으로 보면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뇌에서 눈이 담당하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넓기도 하고, 또 우리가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주로 눈으로 정보를 인식을 한 다음에 행동하기 때문에 눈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눈이 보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고, 눈이 가는 곳에 우리의 정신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눈이 저 멀리 딴 거를 보고 있, 있으면 거기에 집중하고 있지 우리와의 대화에 집중하고 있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눈길을 어디에 두느냐, 이 시선이 어디로 가느냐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시선이 어디에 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집중이 어디로 가느냐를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여러 것들은 어떻게든 눈길을 한번 딱 끌어보려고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래서 광고판도 보면 거대하게 만들기도 하고 색깔도 화려하게, 빛도 네온사인 같은 걸로 쫙 세게 비치고, 요새는 큰 이런 큰 화면으로 스크린으로 강력하게 화면에 이게 전송하면서 광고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눈길을 한번 끌어보려고, 한 번이라도 시선을 더 뺏으려고 하는 게 이 세상이고, 그만큼 시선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시선이란 거는 그런데 세상에서만 중요한 것은 아니죠. 신앙에서도 당연히 시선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한번 시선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어떤 상황에서 진행이 될까요? 오늘의 말씀 시편 말씀이기는 한데 어떤 상황에서 진행이 됐을까요? 어, 시편 말씀에서는 종종 그 시편의 부제를 읽어보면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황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 뭐라고 나와 있을까요? 오늘의 부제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것만 봐서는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른 노래라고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건강하니까 성전에 올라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또 믿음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성전에 올라간다라고는 알겠는데 그 이상으로는 알기가 좀 힘든 거죠. 그 이상의 정보가 담겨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기분이 안 좋은지, 기분이 좋은지, 기쁜 마음으로 뛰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마지못해 정말로 예배드리기 싫은데 억지로 끌려 나왔는지, 그런 모습에 대해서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더 상황을 깊이 살펴봐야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 오늘의 말씀에서는 오늘의 말씀만 정확하게 자세하게 읽으면 어떠한 상황인지 충분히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그 단서는 삼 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삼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왔을까요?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여기서 우리 이 말씀의 상황을 나타내는 부분은 어딜까요? 뒷부분이죠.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우리가 지금 뭐 어떤 상황이에요? 멸시를 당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멸시를 당한다는 것, 여러분 멸시 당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멸시, 물론 우리 사회는 굉장히 나름 성숙이 된 사회에서 막 대놓고 면전에 두고 무시하거나 멸시하는 경우는 그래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옛날보다는. 그런데 외국 같은 데 가면 아직도 이런 멸시를 경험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 외국에 나가면 우리는 당연히 뭐예요? 외국인이니까. 외국인에 대한 그 뿌리 깊은 반감 같은 거는 어느 사회나 있어요. 당연히 우리 사회도 있고 외국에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외국인으로 한번 외국에 나가보면 그런 멸시 이런 거, 아니면 똑같은 행동을 해도 뭔가 기분 나쁘게 하는 거, 말도 약간 비꼬는 듯이 하는 거, 막 이런 거 수없이 많아요. 다른 사람 이러면 조용히 넘어가는 거 괜히 우리한테 한 번 더 지적하기도 하고, 그런 멸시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멸시를 당하면 어때요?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딱 그거 한 번 당한 것만으로 하루가 내내 기분이 나쁘기도 해요. 그런 게 멸시예요. 한 번 멸시당하면 그게 마음속에 깊이 박혀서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집니다. 근데 오늘의 말씀은 이런 멸시를 당하고 있다고 하니까 어떤 상황이겠습니까? 굉장히 안 좋은 상황, 부정적인 상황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느끼는 상황, 이 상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사 절에서 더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이 멸시당하는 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줬죠. 누가 어떻게 우리를 멸시합니까? 안일한 자가 우리를 조소하고 있고 교만한 자가 우리를 멸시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영혼에 지금 박혀 있다는 거예요. 조소와 멸시. 안일한 자라고 하면 좀 애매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나쁜 사람이란 거겠죠. 교만한 사람은 어때요? 교만한 사람은 당연히 나쁜 사람이에요. 왜냐? 성경에서는 교만을 좋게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교만이란 말을 썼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겠어요? 결국 나쁜 사람이 조소를 한다. 우리를 비웃고 있고 나쁜 사람이 우리를 멸시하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비웃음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니까 얼마나 기분이 안 좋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부정적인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어때요? 기분이 당연히 화도 나고 기분이 굉장히 안 좋고 억울하기도 하고 어디 가서 하소연하고 싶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굉장히 막 마음속에서 뭔가 부글부글 올라오기도 하고 막 저거를 막 이렇게 하는데 차마 막 들이받지는 못하고 그냥 속으로 또 집어 삼키기도 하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지 않습니까? 부당한, 다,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항상 그래요. 어쩔 수가 없어요. 굉장히 마음속에 막 부글부글 끓고 기분이 안 좋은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오늘의 말씀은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이렇게 부정적인 상황일 때 오늘의 말씀은 어떻게 하냐? 일 절을 한번 같이 볼게요. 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여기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부당한 대우를 그렇게 막 받아서 마음이 상한 상황인데 무엇을 한다고요? 하늘에 계신 주님을 바라본다고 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갈림길이에요. 부당한 상황을 맞이할 때, 힘든 상황에 놓였을 때 어떤 사람은 그냥 고꾸라져요. 어떤 사람은 그냥 포기해요. 어떤 사람은 그냥 확 그냥 확 지르고 그냥 다 그냥 손 놔버려요. 그런데 오늘의 말씀에서는 뭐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봐요. 이게 일종의 갈림길이에요. 어떤 사람은 인생에 그렇게 힘든 순간을 맞이하면 그냥 넘어지고 그냥 포기하고 절망 속으로 그냥 빠져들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런 상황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욱 하나님을 붙잡아요. 이게 갈림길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어떤 인생의 길을 갈지, 어떠한 삶을 선택할지 나타나는 거예요. 그냥 저 어둠의 길로 그냥 빠져버릴지, 아니면 그래도 주님을 바라볼지. 아까 우리가 말씀의 초반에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눈길이 가는 곳에 뭐가 있다고 했죠? 마음이 있다고 했죠. 시선이 가는 곳에 우리의 정신이 간다고 했죠. 이렇게 힘든 상황에 부당한 대우를 받아서 마음이 상해 있고, 부당한 대우를 받아서 마음이 막 정신이 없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말씀에서는 뭘 한다고요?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혼란스럽고 힘들고 마음이 상해 있을 때도 오늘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둔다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욥의 아내처럼 힘든 상황에 그냥 하나님을 원망하고 끝내버리지만, 어떤 사람은 그런 상황일수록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붙잡아요. 이게 다른 모습이에요.
그런 모습에서, 그렇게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또 한 가지를 더 발견할 수 있어요. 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걸 알 수 있는데요. 이 절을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어떻게 바라본다고 했어요? 주님을 바라보는데 그냥 바라본 거 아니에요. 그냥 무심하게 이렇게 바라본 게 아니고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종이 주님의, 주인의 손을, 주인의 손이 어떻게 할지 딱 보고, 여주인의 손이 어떻게 하는지 여종이 보는 것처럼. 그게 왜 중요할까요? 주인이 하는 거에 따라서 종은 싹싹 움직여야 되니까. 주인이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가야 되고 하면 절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만 손 이렇게 하고 계속 봐야죠. 그게 딱 군기가 잘 든 그런 종처럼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힘들 때일수록. 이게 뭡니까? 첫 번째는 간절함이 있다는 거고, 두 번째는 겸손함이 있다는 거예요. 자신을 뭘로 비유해요? 종으로 비유하지 않습니까? 그게 뭡니까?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아까 사절에 뭐라고 나왔어요? 사절에는 교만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교만한 사람하고 다르게 오늘의 말씀은 겸손한 사람의 모습을 보여줘요. 자신을 종으로 낮추고 하나님을 주님으로 높이고 나의 주님, 그러니까 나의 주님이 손을 어떻게 하시는지 그 일거수일투족이란 말을 우리가 쓰는데 그 손 하나, 손짓 하나 놓치지 않으려고 두는 그런 종의 모습처럼 주님의 손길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렇게 집중을 간절함을 가지고 할까요? 이 간절함은 어디서 나올까요? 일단은 자신의 겸손함에서 나온 거죠. 왜냐? 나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나는 이 고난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신이 혼자서 해낼 수 있으면 왜 하나님을 바라봐요? 그냥 자기가 하고 말지. 왜 주님의 손을 바라봐야 합니까? 그냥 자기가 해버리면 되잖아요. 하지만 자신의 힘으로 안 된다는 거 아니까, 지금 자신이 가로막고 있는 벽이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는 거 너무나 잘 아니까, 그러니까 누구한테서 도움이 오나 하나님을 바라봐야겠다라고 하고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간절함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 간절함은 어디서 나오냐? 하나님은 해주시는 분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아니까 그런 거예요. 이 절 말씀의 후반부를 다시 한번 볼게요. 이 절 말씀의 뒷부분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우리에게 무엇을 베풀어 주신다고요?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오늘의 말씀에서는 요청의 말씀으로 하는 거죠. 은혜 베풀어 주세요 라고 요청하고 기도하는 건데, 근데 이 기도도 이렇게 요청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아니까 하는 거예요. 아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은 것을 뻔히 아는 사람한테 누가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말하겠습니까? 안 해줄 거 뻔한데 왜 괜히 헛된 시간을 쓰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은총이 많으시고 우리에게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아뢰면서 하나님의 손짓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집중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나 중요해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 이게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왜 보겠습니까? 어차피 안 해주신 분이시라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필요도 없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사랑이 많으신 분이고 오늘의 말씀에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을 하기 때문에, 또 그런 분이라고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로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면서 나아가고, 그 힘든 가운데서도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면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다른 이유 없어요. 오직 주님이 은혜로 가득 차신 분이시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당연히 힘든 상황들이 옵니다. 그리고 그런 힘든 상황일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힘들어요. 당연하죠. 우리의 몸이 힘들고 마음이 힘들면 그만큼 마음의 여유도 없고 생각의 여유도 없고 주님 앞에서 무릎 꿇고 단 오 분이라도 기도할 여유조차도 없는 그런 날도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너무나 힘들고 주님을 바라보기가 힘들어지죠. 더군다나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그래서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고 뺏으려고 무진장 노력을 해요. 항상 우리의 시선을 끌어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제 결정을 해야 하는 거예요. 힘들다고 그래? 하나님 믿었는데도 잘 안 되니까 이제는 세상의 방식대로 해볼까? 그렇게 세상의 길에 눈길을 주고 가는 삶의 방향인 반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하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따르려는 그런 시선이 있습니다. 그런 시선 중에서 우리는 결정을 해야 해요.
이 결정을 어떻게 내리실지는, 성도님들께서 어떻게 내리실지는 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하기로 결정한다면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언제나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